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amazing Grace의 작자 존 뉴턴, 이 사람은 노예선의 선장이에요. 아프리카에서 노예들을 잡아다가 팔아먹고 말 안 듣는 놈들은 때려 죽이고 심지어는 말 안 듣는 자들을 밧줄로 매달아 가지고 상어의 밥이 되게 하고 그걸 보면서 즐겼던 이런 악한 자예요. 그가 한 번은 깊은 폭풍우 속에서 죽게 되었을 때에 참으로 하나님 앞에 그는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나같은 죄인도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그때 그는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내가 무엇을 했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냐에 달려있다. 내가 무엇을 했느냐가 아니라 어떤 나의 행위나 자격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거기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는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절대적 은혜란 인간이 가장 밑바닥일 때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시는 사랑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절대적 은혜라는, 아무 소망이 없을 때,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되었을 때 도저히 소망이 없는 그런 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때 주님이 찾아오시는 거예요.